안녕하세요 여러분, 민자매입니다. 자, 오늘은요 제가 어떤 영상을 찍을 거냐면 바로 이 헐리우드 48시간을 시작하기 전에 여러분들에게 한번 시작 전에 영상을 찍으려고 이렇게 카메라를 켰습니다. 일단 이 헐리우드 48시간은 많은 다이어트 분들이 들어보셨을 것 같은데 이 제품 자체는 일단 이렇게 생긴 걸로 디톡스를 하는 거예요. 디톡스 음료인데 이거 광고를 누가 했더라? 이쁜 언니가 했던 것 같은데 그 한채영 그분 연예인분께서 이 디톡스를 이렇게 모델로 나오셔서 이 제품을 홍보를 했는데요. 아무튼 이 제품이라고 하면은 일단 이렇게 생긴 약간 좀 오렌지 주스 맛 난다는 분들도 있고 망고 맛 난다는 분들도 있는데 이 물을 약간 125 거기다가 물 125 해서 희석시킨 다음에 그거를 이제 하루에 4번 먹어주는 거예요. 4시간 간격으로. 다른 거 아무것도 안 먹고 그렇게 해서 이제 몸 안에 있는 이제 좀 안 좋은 성분들 약간 좀 그런 거를 다 디톡스해서 몸에서 다 제거해주는 거죠. 그리고서는 이제 일주일간 이거 이틀 정도, 이 한 병에 이틀 정도를 진행할 수 있는데요. 이거 한 병의 가격은 자그마치 25,000원의 미친 가격을 자랑합니다. 아무튼 그거만큼 되게 효과가 좋다고 하는데 제가 한번 신기해서 제 친구 한별이가 디톡스 한다길래 저도 같이 주문을 했습니다. 걔는 다른 건데 저는 이걸 했어요. 아무튼 중요한 건 이게 아니지. 아무튼 그렇게 해가지고서는 이걸로 이제 효과를 굉장히 많이 보셨다고 합니다. 그 최고 못 빼신 분이 한 이걸로 2kg 단기간 다이어트로는 진짜 괜찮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약간 단기간 다이어트보다는 약간 이걸로 디톡스해서 좀 몸에 쌓인 것 좀 빼고 싶어서 약간 얘를 주문을 했었는데 아무튼 왔네요. 되게 빠르게 왔어요. 이거 일요일날 시켰는데 월요일날 왔네. 아무튼 이 헐리우드 48시간을 해서 제가 이게 진짜 효과가 있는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이제 내일 지금은 제가 알바 끝나고 월요일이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화, 수 이틀간 해가지고 여러분들에게 한번 얼마나 빠졌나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고 보식 기간까지 끝낸 다음에 영상을 편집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오늘 영상 일단 여기까지.
아이상님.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디톡스 다이어트 하루를 한번 보여드렸는데요. 지금이 1일차입니다. 내일까지 해야 이제 모든 과정이 끝나는 거고, 그 뒤에 보식 기간도 진짜 잘 해줘야 요요도 안 오고 또 더 많은 감량을 할 수 있다고 하는데, 보식 기간은 저는 한 1주에서 2주 정도 잡고 있거든요. 그래서 되게 빡세게 할 거예요. 아무튼 그렇게 해가지고서는 계획은 그 정도고, 또 오늘은 일단 8시에 한 번, 12시에 한 번, 그리고 4시, 8시에서 총 4번을 먹어줬습니다. 이게 이제 정석의 루틴이고, 저도 그대로 했고, 여러분들에게 영상에서 이제 앞에 있는 한 8시, 12시, 4시까지는 영상에 담아냈는데, 8시는 제가 알바를 가 있는 시간이라서 이제 카메라에 담지 못했어요. 그래서 알바에서 있다가 이제 8시에 마시고 나서 충분히 물 계속 먹어줘야 돼요. 이 디톡스 하는 기간 동안 물을 이제 굉장히 많이 먹어줘야 되는데, 저는 한 오늘 1.25리터 정도 먹은 것 같습니다. 아무튼 그 정도 물을 먹어줘야 되고, 그리고 또 다른 거 먹으면 안 되고. 자, 이렇게 해서 아무튼 1일차가 끝났고 이틀차도 한번 여러분들에게 해보고 이렇게 짧게 후기를 좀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오늘 느껴본 거는, 제가 일단 초반 위줄일 때 쉐이크로 일주일 동안 이제 하루에 2잔씩 계란 2개랑 해가지고 위 줄이는 용도로 일주일 동안 했었잖아요. 근데 그때보다 훨씬 힘들어요. 그때는 이제 그나마 쉐이크가 좀 이 물보다는 훨씬 더 배부르고, 그리고 또 계란도 있었고 맛도 있었거든요. 근데 얘는 약간 맛이 오렌지 냄새는 나요. 오렌지 주스 냄새인데 약간 좀 망고 맛에 생강 냄새 좀 섞여서 맛이 좀 그렇거든요. 그래서 이런 거 싫어하시는 분들은 먹으면서도 약간 물릴 수가 있어요. 저 지금 질리거든요. 그래가지고 약간 그런 거 호불호가 좀 있을 것 같고, 냄새는 일단 오렌지 주스. 근데 맛은 다른 디톡스 제품 치고는 괜찮아요. 또 그렇게 거부감이 드는 건 아닌데 약간 좀 특유의 생강 맛이 조금 있어요. 이거는 좀 개인차가 있을 것 같은데 저는 좀 유독 있었어요. 아무튼 이틀 제도 제대로 하고 운동도 하고 여러분들에게 훨씬 살 빠진 모습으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영상 일단 여기까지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이게 오늘 저녁에 8시에 마실, 알바 가서 마실 마지막 병이고, 그리고 이게 다 먹은 헐리우드 48시간 통입니다. 여러분 다 먹었어요. 드디어 오늘 이틀차 마지막 병입니다. 이렇게 해서 이틀차를 끝냈고, 자, 이제 후기를 나중에 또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진짜 안 끝날 것 같았던 헐리우드 48시간 디톡스 다이어트가 드디어 끝났습니다, 여러분.
어제 오늘 해가지고 제가 이제 물만 먹으면서 운동 1시간 반에서 2시간씩 꼬박꼬박 하면서 정석대로 했어요. 다른 분들은 약간 배고프면은 약간 샐러드라든지 과일 좀 더 섞어서 이렇게 디톡스를 하시는데 저는 정말 진짜 정석으로 하고 이제 확실한 효과를 이 영상에 담아보기 위해서 제가 이제 진짜 이제 정석대로 그 헐리우드 120ml, 물 120ml만 섞어가지고 총 그 240ml를 하루에 4번 4시간 간격으로 시간 딱딱 맞춰서 8시, 12시, 4시, 8시에서 먹어줬습니다. 운동도 해줬고요. 그 결과 저는 이제 처음 쟀을 때는 약간 좀 몸무게 처음 쟀을 때보다 방금 재고 왔는데 총 3kg가 빠졌고요. 이틀 동안 3kg 뺀 거죠. 근데 이제 저는 운동도 해줬었고 또 이제 개인차가 있을 것 같아요. 디톡스 다이어트는. 아무튼 그렇게 해서 지금은 또 하루 종일 물을 굉장히 많이 먹은 상태라서 방금 몸무게를 잰 거보다 내일 아침에 재면은 훨씬 더 적게 나갈 수도 있는데 아무튼 대략적으로 3kg 정도 빠졌다는 거. 아무튼 디톡스 다이어트 1일차, 2일차 영상은 여기서 끝이고 이제 보식 기간은 좀 더 보식에 내가 뭐를 먹는지 약간 영상에 담던가 해보고 영상에 남기던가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보식 기간까지 하고 몸무게까지 본 다음에 이제 영상을 마지막으로 찍도록 하죠. 자, 그러면은 일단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할리우드 다이어트 48시간은 한 요 정도 후기였던 걸로. 자, 그러면은 안녕.